화려하진 않지만 모범적인 몸 관리로 장수 선수의 표본으로 인정받았던 프로농구 스타 이창수 선수가 지난 사월부터 만년 하위팀인 충주고등학교 농구팀을 이끌고 있습니다. 특유의 성실함으로 프로농구 레전드에 올랐고 또 아들도 프로농구 스타로 키워낸 이창수의 새로운 도전을 이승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천구백구십이 년 농구 대잔치 시절 삼성전자에 입단했고 프로농구 출범 이후 공공 공일 시즌과 공육 공칠 시즌 두 차례 우승. 이천십일 년 삼월 당시 프로농구 최고령이었던 만 사십일 세 팔 개월의 나이로 은퇴까지. 리그 최고의 센터는 아니었지만 외국인 용병과 맞서며 수비와 리바운드 등 궂은 일을 책임졌던 토종 빅 맨 이창수. 자신이 돋보이기보다 기본기를 지키며 팀을 위해 헌신했던 한국 프로농구의 레전드입니다. 은퇴 후 케이비엘 경기 분석 등을 맡았던 이창수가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. 아무런 연고 없는 충주에서 고등학교 농구부를 맡았습니다. 올해 열린 대회에서 단 일 승도 없고 충북에선 신흥고에 밀려 전국체전도 못 나가는 남고부 최약체입니다.
어, 항상 제가 생각, 생각하고 있고 애들한테 이제 강조하는 거는 이제 기본기를 좀 충실히 하라는 걸 좀 많이 강조를 해요. 저도 이제 농구를 좀 늦게 시작을 했어요. 고일 때 시작하다 보니까
가장 큰 어려움은 선수 수급. 현재 팀에는 여섯 명이 전부입니다. 자체 오 대 오 연습 경기는커녕 누구 하나 다치면 출전도 어려운 상황. 지난 주말 리그에선 부상과 오반칙 퇴장 등으로 한 명만 남아 일 대 오로 경기를 갖기도 했습니다.
솔직히 내년에도 뭐 그렇게 성적이 좋다거나 뭐 화-, 실력이 월등히 뭐 좋아진다는 그런 건 없어요. 이제 조금 하나하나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밟고 올라가면서 내년보다는 이제 내후년을 지금 바라보고 있거든요.
격렬한 몸짓이 이어지는 농구지만 큰 소리를 내지 않고 조용하고 차분한 지도 스타일이 이창수의 트레이드마크. 지난해 아들 이원석이 프로농구 드래프트 일 순위로 지명된 만큼 이제 지도자로서의 무게가 더하지만 제자이자 후배들이 농구라는 무대에서 홀로 서기를 꿈꿉니다.
자기가 원해서 하는 만큼 그냥 후회 없이 그냥 끝까지 뭐 결과가 어쨌든 간에 끝, 끝까지 그냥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어요.
서장훈과 현주엽 같은 스타는 아니었지만 누구보다도 오래 자리를 지키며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던 이창수. 눈앞의 성적보다 고교농구 최약체에 어떤 미래를 심을지가 더 관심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승준입니다.